배우님, 정영주 배우님, 이재균 배우님, 유아 배우님까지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Y에서 미선 역할을 맡은 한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마찬가지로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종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젝트 Y에서 도경 역을 맡은 전종서입니다. 네, 이- <laughs> 부산에 작년에는 안 왔는데 올해는 이렇게 저희 영화로 찾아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요. 저희 영화 되게 재밌게 잘 나왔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재밌는 시간 같이 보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못 보신 배우님들이 약간 약을 올린 <laughs> 느낌으로 토론토에서 먼저 우리 관객들 만나셨잖아요. 해외 관객들 반응도 엄청 뜨거웠던 것 같은데 해외에서 어떤 반응 제일 좀 기분 좋으셨는지.
어, 일단은 현장에서 되게 저희도 웃으면서 촬영했던 씬들이 많았었는데, 이제 특히 이제 석구 배우님 씬에서 <laughs> 되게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런 씬들에서 이제 다 같이 웃어주는 게 저는 되게 뿌듯하고 영화 보면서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토론토 영화제에서 어, 상영을 한 게 저희도 처음 영화를 그렇게 제대로 본 거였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고요. 어, 되게 포인트 포인트 웃으면서 잘 봐주셔서 <laughs> 되게 좋은 분위기에서 영화 상영을 마쳤습니다.
네.
네.
프로젝트 Y는 이 늪 같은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돈과 금괴를 훔친 두 여자가 벌이는 범죄 누아르.
어, 우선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는 음, 뭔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제 청춘들의 이 내용이 뭔가 땅에 딱 붙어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미선이 자체는 어쨌든 도경과 뭐 방법과 수단은 다르지만 어쨌든 목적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약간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그런 모습들이 저한테는 좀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작년에 그 시나리오를 받았는데 동갑내기 친구인 여성 투톤물 작품을 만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작품이 있다는 게 깜짝 놀랐었고, 그리고 그게 또 재밌게 읽혀졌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캐릭터도 어, 대본에 쓰여진 것도 워낙 재밌었지만 이거를 소희 배우랑 같이 한다면은 대본에 쓰여진 거 이상으로 연기를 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게 케미스트리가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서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 한국 여성 투톱 자체가 흔치 않은 장르 영화이기도 하지만 어, 단언컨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예, 여성 서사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정말 온몸을 바쳐주신 두 배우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김성철 배우님, 뭐,
네, 정말 추운 겨울에 다 같이 고생하면서 찍은 영화가 드디어 이제 세상에 나오게 됐는데요. 저도 너무 떨리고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다들 즐겁게 보시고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본인만의 해석으로 이렇게 남겨서 기쁜 마음으로 가득 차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전종서 배우님.
네, 어, 저희 영화는 전혀 어려운 영화가 아니고 이렇게 그냥 가볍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팝콘 영화지만 <laughs> 그 저희 영화만이 갖고 있는 되게 특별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어, 그거 보시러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관객석 꽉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선, 예. 정면에서 왼쪽에 계시는 카메라 왼쪽부터 눈 한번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손 흔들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중앙에 계시는 카메라와 여러분 눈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중앙 카메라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계시는 저 멀리 계시는 관객분들께도 눈 맞추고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프로젝트 Y의 오픈 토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저희 중앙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두 분 가운데에서 예, 서, 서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두 분이 또 미스터 Y, 네, 네, Y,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Y를 뜻하는 포인팅, 예, 포인팅 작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두 분 촬영 마무리하겠고요. 두 분의 또 연기 호흡이 어땠는지 궁금해지는 지점입니다.
물 흐르듯이 잘 찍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뭔가 촬영 전에 뭐 이런저런 얘기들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네, 그 씬마다 하는, 그리고 도경이랑 미선이는 어쨌든 캐릭터의 성격들이 되게 확고하기 때문에 사실 그것들이 좀 융합이 되면서 좀 재밌는 씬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그쵸? 아, 그쵸, 그쵸.
네.
예. 한소희 전종서 씨가 미선과 도경 의상 스타일링에 큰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부분 아이디어를 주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 부분이죠?
어, 일단은 미선을 연기하는 입장으로서 뭐 이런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좀 적극 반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수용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사실상 옷 벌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쵸, 그쵸.
네. 그렇다 보니까 뭔가 시그니처가 될 만한 컬러나 뭐 패턴들을 조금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 전종서 배우님 빨간색 그런 bomber 자켓 저것도 의견을 주신 거.
네, 어, 소희 배우가 얘기한 것처럼 어, 패턴이나 이제 시그니처가 될 만한 거를 각자 가져가는 게 좋겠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 어떤 도경과 미선의 캐릭터가 이렇게 강렬하게 뭔가 아이콘처럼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미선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색과 패턴을 가져갔고요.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네네.
저는 그거를 레드로 가져갔던 것 같아요.
레드.
네.
어. 우리 소희 배우님 직접 소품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
그 파우치, 그 화장품 파우치를 이제 직접 제 걸로 써가지고 제 화장품을 안에 채워가지고 미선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자주 들고 다니는 그런 소품으로 썼었어요.
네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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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코덕처럼.
코덕이 뭐죠?
아, 코스메틱 덕후라고 하는데요.
아, <laughs> 어, 네.
화장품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그렇게 칭하곤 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파우치를 직접 또 나만의 시그니처였던 소품으로.
네, 네, 네. 어, 그쵸. 좀 생활감이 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서 직접 제가 쓰던 걸 가지고 왔었어요.
예, 예. 아, 아, 좋습니다. 여쭤볼게요. 두 분 어떠셨어요? 섭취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전날 이제 <laughs> 땅을 이제 아마 소희배우도 그렇고 저도 처음이었고 태어나서 이제 삽질을 처음 해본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해보기 쉽지 않죠. 예. 네네.
실제로 이제 그 땅 같은 걸 팠어요. 여러 무덤 같이 생긴, 실제 무덤은 아니었고 이제 예, 그런 거를 많이 파, 팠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아, 예, 예. 그쵸, 그쵸. 연출했는데, 예. 네.
근데 이제 되게 잘 나와서 어, 저 장면이 저희한테는 이 영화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기도 하고 저 장면을 기점으로 이 영화 촬영에 뭔가 불이 붙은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 되게 고생도 많이 했지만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었던 기억으로 남아요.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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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이코닉한 두 분이 이제 함께 하셔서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좀 배울 점이 있으셨는지 서로에게 궁금하고, 실제로도 절친이 되셨잖아요. 좀 사람으로서는 좀 어떤 매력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도경이의 캐릭터 자체가 되게 좀 와일드하고 좀 되게 거친 매력이 있는 캐릭터인데 종서는 되게 실제로 엄청 하얗고 말랐거든요.
그쵸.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극중에서 도경이를 봤을 때 어, 종서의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점이 일단은 되게 신선하게 저한테 다가왔고 그만큼 도경이를 많이, 도경이라는 캐릭터를 많이 흡수한 게 눈에 보여서 좋았고요.
음. 네. 아. 네.
그리고 인간적인 면으로도 어, 도경이를 닮아서는 안 되는 <laughs> 부분들이 있지만 되게 털털하고 그런 면들은 또 닮아 있는 게 있어요.
아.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어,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종서 씨. 네. <laughs> 동의하시는지, 그리고 반대로 또 역으로 또, 예, 배울 점과 또 인간적인 매력을.
저희가 이제 되게 추웠을 때 어, 되게 많은 <laughs> 장면들과 이런 어, 역동적인 것, 역동적인 영화이다 보니까 그런 힘든 장면들도 많았고 몸도 많이 썼고 에너지도 많이 필요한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찍어 나갔었는데 어, 저보다 먼저 이렇게 만, 앞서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 몸을 사리지 않고 이제 촬영에 뛰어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음. 그쵸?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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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의외였고 사람으로서도 물론 배울 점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소희는, 소희 배우는 또 좀 문화적인 친구여서 뭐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네, 그런 점들에서 이제 제가 뭐 그림도 몇 점 받았고 <laughs>
아, 예. 그쵸, 그쵸. 예.
뺏어갔죠.
아, 네네네.
<laughs>
오. 어, 그림을, 예.
네, 그런 네, 제, 제가 평소에 저는 하지 못하고 저에게 없는 그런 달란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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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